뮤직 드라마?
음악으로 연애하기.
여보세요?
오빠, 뭐해?
뭐라고? 잘 안 들려. 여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
아, 지금 어디냐고. 친구들 만난 거야?
아, 맞다. 그 너 홍범이 여자친구 알지?
응.
그 대기업 다니고 걔가 또 이번에 승진을 했다고 오늘 우리한테 한턱 쏜대.
어. 아니, 왜? 아니, 참나, 자기 남친이나 사주지 뭐 친구들까지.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, 그 사람?
뭐라고? 야, 니들 조용히 좀 해봐.
아, 아니야. 재밌게 놀아.
그래, 우리 집순이 내가 이따 전화할게.
아, 진짜 전화를 끊은 지 한참이 지났지만 계속 화가 난다. 뭐? 집순이? 아, 내가 뭐 집에서 놀고 먹기만 하는 사람이야? 물론 요즘은 좀 그렇긴 하지만 아니 그걸 꼭 거기서 말하냐. 아니 그 대기업 잘 나간다는 어? 그 친구의 여자친구 앞에서?
에이, 비교는 무슨. 야, 그런 생각 하지 마. 야, 그거 너 자격지심이다.
맞았다. 자격지심. 그녀처럼 대기업 뭐 정규직은 아니더라도 나도 멋진 여자친구가 되고 싶었다.
이번엔 꼭 붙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. 결과 나오는 대로 전화해줘.
마침 내가 원하던 잡지사에 인턴을 뽑는다는 공고가 났다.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합격자 발표 날. 여보세요? 오빠?
어.
오빠. 나 합격했어.
합격했다고?
어.
대박.
여보세요?
너 어디야?
나 사무실. 왜? 나 지금 길게 통화 못하는데.
아니, 아직도 사무실이라고? 야, 30분 뒤면 공연 시작하는데?
무슨 공연? 그 뮤지컬. 어떡해. 나 완전 깜빡했다.
야, 너 까먹고 있었어? 야, 이 공연 그 몇 달 전부터 같이 보기로 했잖아.
어머나. 아, 진짜, 진짜 미안해, 오빠. 아, 나 오늘 정리할 게 많아가지고.
아니, 뭐야, 나 그럼 혼자 보라고?
아, 진짜 오빠, 나 진짜 너무 미안해. 나 얼른 끊을게. 인턴을 시작하고 한두 달은 정말 정신없이 바빴다. 뭐 힘들었지만 재밌었다. 얼른 선배들처럼 되고 싶었다. 분명 그런 나를 내 남자친구도 자랑스러워할 테니까.
뭐? 오늘도 야근?
음,
야, 말도 안 돼. 야, 니네 팀장 전화번호 좀 줘봐.
오빠, 왜 그래? 아니, 한두 번도 아니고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.
야, 하루 12시간도 아니고 지금 16시간이야. 너 이게 정상이야?
음, 여기 근데 여기 다들 그래. 그리고 몇 달만 참으면 정규직으로 전환시켜준대. 그때까지만. 어?
야, 나 진짜 그 회사 고발할 거야. 어?
그땐 알지 못했다. 그가 그렇게 화를 내는 횟수도 전화를 거는 일도 점점 줄어가고 있다는 것을.
너 이번 주말도 바쁘지?
나 촬영 답사 좀 다녀와야 돼서. 왜 무슨 일 있어?
아, 나 친구들이랑 여행 좀 다녀오려고.
<gasps> 그래, 그래. 아, 잘 됐다. 아, 나 대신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아. 그리고 오빠 친구들한테 내가 언제 밥 한번 쏜다고 해.
아이, 바쁜데 뭘 내 친구들까지.
그리고 다음 주 주말에는 내가 진짜 놀아줄게. 알았지? 오빠 신나지?
어, 끊을게.
응, 오빠 사랑해. 다음 주 주말은 그가 내가 만난 지 2주년 되는 날. 내가 그날을 위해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는지 아마 놀랄 거다. 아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멋지게 꾸며줄 거다. 촬영하는 틈틈이 남자 모델들이 입고 있는 옷, 예쁜 모자, 잘 어울릴 것 같은 운동화. 진짜 오빠에게 어울릴 만한 것은 진짜 다 준비했다.
여보세요? 혹시 통화할 수 있어?
응, 응, 나 집이야. 아, 오늘도 진짜 계속 밖에서 촬영하느라고 진짜 너무 피곤했어. 오빠, 우리 주말에 어디서 볼까?
그냥 너 바쁜데 괜찮아.
뭔 소리야. 나 그날 시간 된다니까?
응, 알아.
오빠, 잊었어? 우리 2주년이잖아, 그날.
안다고.
아니, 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? 내가 진짜 바쁜데도 오빠 때문에 <laughs> 내가 얼마나 많이 준비했는데.
뭐 선물? 넌 내가 선물 받으면 좋다고 할 줄 알았어?
응.
너 진짜 날 모르는구나.
그가 원했던 건 이런 게 아니었다. 사랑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하는 것이었다는 걸. 왜 그걸 나는 끝이 나고서야 깨닫게 됐을까?
이제는 알아 말 안 해도.